다음 선배.
두 번 더 하고.
야, 공부.
두 번 더 하고.
막 박아, 막 박아.
아니면 돼. 아니면 돼. 찍다. 우리 만났네.
탈중 그 박물관이나 그런 게 있어요, 얘한테.
선배, 정 선배, 정 선배.
너 만났잖아요. 막속을 잘 닦아주네.
주먹, 주먹, 이상만 주먹.
앉은 자리.
거기 저 빈자리 놨어, 빈자리.
보니까 본인이
공짜가 아니구나.
네, 사모님 조심해서 가세요.
올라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언니 빠이빠이.
아, 나 전국 투어할 때는 다 갖고 다녔는데.
응, 공부 여기 있구만.
예?
자, 한 컷. 아산 송악 그 외암민속촌 거기 청국장 투어 갔었잖아. 그 집도 내가 여기 그런 집들하고 비슷해. 시골 가면 뭐 고택들 흔해 빠졌지 뭐. 이? 동영상 찍는 거야 지금?
예.
굉장하다. 안 맞았어. 야, 저놈 떠드는 거 지가 <laughs> 벌침이. 너 어디 몸 안 좋고 하면은 쟤 보고 얘기야.
왜요?
벌침 잘라줘.
아.
대가라고 할지. 야, 벌침아! 여기 전용 찍사 공구가 가끔 벌침 좀 놔달란다. 니네 집이 어디라겠지?
상대원이요.
예?
성남시 상대원.
야! 수지하고 성남하고 가깝잖아.
아니, 사무실이 분당 같아, 내가.
야, 상대원동이요. 그렇다고?
사무실 분당이잖아, 내가.
근데 이렇게 번개하면은 좀 나오고 그러지.
네? 제가 요즘 안 다녀요.
할 수 없잖아.
그냥 꼼짝 말한 게. 그 번개 띄울 사람 저기 어디 갔어? 바동이. 바동이 불러. 바동이 백순계. <laughs>
우리의 수요 번개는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laughs> 밥발이 번개.
계속 오고 있어. 절대 안 했어 지금까지는.
포항이나 부산 애들한테 물들었구만.
예? 아니,
포항이나.
뭐 들어?
물드는 거 아니야.
그러고 이제 도깨비 크루가 금요일 날 하는 걸로 알고 있지 아마.
거긴 금요일 날 해야지. 우린 매주 수요일 날.
걔들이 요새 좀 끓이 죽어서 그러지.
우린 매주 수요일 날 밥다리.
우리 바이크 태워놓은 데가.
저기 또 수원. 왜냐면 근데 못 찍었잖아.
갖다들 와라.
자리 해놨구만.
만지지 마세요. 아, 녹음 매주 됩니다.
성우장님이시죠? 예. 영월에서 오셨구만요.
이리 와요, 이리. 이리 와. 여보, 그 가방이나 이리 줘.
그렇지.
야,
아니 시간이 비가.
얼굴 빨개져서
참.
그러니까 살림을 하려면 이것저것 1년에
그때 mirage 100이 샀어. 처음에 mirage가 300을 팔락 했는데, 아, 쌩쌩한 밀림이 떨어진 소리 하면은.
한번 땡겨보고 가야지, 기자와. 기름도 제니까.
너 모자 벗어. 모자 벗어. 좀 올리든지. 하나, 둘 하면 크게 떠.
맞아.
세대 안 찍어 나는
그러니까 여자가 팔 열는 사람이 그냥 딱 맞는 거야.
근데 남자들은 이제 이렇게 이제 뭐
뜬 거랑 까는 거랑 똑같구나, 나는.
그러니까 이제 젊은 여자하고.
아까 그 좋은 장소에서 못 찍은 애들한테 약 올릴 거다.
야, 한번 볼래?
뭐야? 찍고 계신 거예요? 왜 또 저 비치세요? 민망하게.
이쪽 오세요!
원동이 크게 하랬어요.
이걸로써 안동 하회마을에서의 모든 일정은 끝났고요. 이제 여기서 회원 소개하고, 그 다음에 기념사진 저쪽에서 촬영하고, 그 다음에 해산지까지 이동해서 끝내는 걸로 해서 오늘 이번 2010년 추계 정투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여기서 기념 촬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바이크로 이동하셔갖고 복귀 준비를 할 건데요. 그 전에 사진 촬영한 다음에
오케이.
조금 뒤로.
하나, 감자!
화이팅!
야, 얼굴 가렸대야, 다시.
회사에서 저희한테 엔진오일 첨가제 5통을 이번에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엔진오일 첨가제는 나중에 사용법은 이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고 하고요.
여 사이트 들어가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넣는 양은 뭐 전체 엔진오일의 10분의 1이니까 한두 번 정도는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운영진 회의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본 결과 현재 지금 몇 분을 이렇게 선정을 해서 이 엔진오일 첨가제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한 통 갖고 다니는
일단 오늘 거리가 굉장히 먼데도 불구하고 좀 낮은 배기량인데도 열심히 따라와 주신 저배기량 세 분한테 일단 이 엔진오일을 첨가제를 드리기로 했고요. 그래서 125cc 한 대가 계시죠? 네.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mirage 250 두 대가 있으실 거예요. 세율무님은 직접 타고 오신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제외를 시켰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건 1000cc가 넘죠, 차가.
네. <laughs> 그래서 엔진오일 첨가제 두 통을 드리고요. 이 엔진오일 첨가제 그냥 첨가제가 아니라 옥션에서
에이, 나 삐져서 사진하고 동영상 하나도 안 올렸죠.
첨가제 한 통당 11만 5천 원씩 판매를 하는 거니까 잘 쓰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오늘 나이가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많은 수고를 해주신 불사형님한테 한 통을 드릴 거고요.
찾지 마.
안 올린다, 이렇게 늦지 마.
야, 주지 마.
나 말고 저 송 선배도 있고 나온 선배도 있는데.
나는 아직 쌩쌩해.
사진 많이 그거 내가 써먹는 거 또 갖다 뺏어 먹어 또.
아이, 기름값 많이 드니까 엔진오일값 많이 드니까 넣고 더 열심히 댕기라고.
그리고 오늘 가장 오래된 연식의 바이크가 20년이 된 바이크가 한 대 있어요. 네, 그래서 라일락님, 네, 한 통을
엔진을. 예.
맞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모여보세요. 자, 받는 분들 앞으로 모여보세요.
네, 앞으로 모이세요.
같이 하나씩 하고.
20년 전 바이크 자랑을 해봐요.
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들고 찍게.
좋은 거야.
예.
야, 내 거나 찍으란 게?
아니 이게 엔진을 안 갈고 계속 쓴다는 거야.
저 뒤로 가서 자.
이게 한 번 넣으면은 그냥 오토바이 폐차할 때까지 이거 그거야.
진짜?
송 선배가 나보고 항상 웃으라고 하더라고. 이빨. 이.
예, 이게 엔진 다른 게나.
제가